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겁고 행복한 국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새로운 소단원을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오늘 새로운 소단원은 바로 정말 정말 유명한 양반전이라는 고전소설입니다. 자, 이 양반전 고전소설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이 양반전에 쓰이고 있는 풍자라고 하는 문학적 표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거고요. 양반전의 시대적인 배경, 자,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양반전의 대략적인 줄거리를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풍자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자, 풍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중학교 2학년이잖아요. 그런데 고등학교 3학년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 입학을 해서 계속해서 배우게 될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특별히 이 풍자 문학은 우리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보게 될 수능이라고 하죠. 수학능력 시험에서 이 풍자가 드러난 문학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나라의 문학에 풍자 문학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풍자가 무엇이냐? 풍자의 뜻을 먼저 살펴보면요. 자, 이 풍자는 한자인데요. 풍은 무슨 풍이냐면 풍자할 풍이에요. 네, 풍자하다라고 할 때 풍을 쓰고요. 풍자할 풍과 자는 무슨 자자냐면요. 찌를 자자입니다. 찌를 자. 굉장히 무섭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풍자를 하고 찌른다라는 뜻이에요. 즉 이때에 찌른다는 건 무엇이냐면 그 사람의 약점을 찌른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즉 공격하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풍자라는 것은 풍자하고 공격하는 글이다 라고 이 어원, 이 글자적인 의미, 이 문자적인 의미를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게 문학에 쓰이면 풍자가 어떤 의미로 쓰이는가를 살펴보면요. 자, 선생님이 간략하게 한번 정의를 좀 해보면 풍자라는 것은 어떤 대상이 있어요. 자, 어떤 대상이 있는데 이 대상이 마음에 안 들어요. 뭔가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이 대상이 마음에 들지 않은 부분을 우스꽝스럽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비꼬고, 우스꽝스럽게 비꼬면서 공격을 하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비판을 하는 겁니다. 이제 풍자라는 것은 마음에 들지 않는 대상이 있는데 그 대상을 우스꽝스럽게 웃기게 비꼬면서 비판하는 것을, 찌르는 것을 풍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대상이 어떤 대상이냐 하면 대표적으로 부당한 현실입니다. 현실이 굉장히 부당해요. 즉 부조리하고 모순된 정당하지 않은, 바르지 않은 현실을 말하는 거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마이너스, 즉 좋지 않은 현실인 거죠. 또는 모순되고 부정적인 세력 또는 인물 또는 계층, 이런 대상 역시 마이너스. 즉 부당한 현실이 될 수 있고요. 또는 부정적인 세력이나 인물이나 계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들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비판하는 것이 아니고 우스꽝스럽게 비꼬면서 비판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웃음입니다. 풍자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요. 그냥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웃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일단 웃기게 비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개그 콘서트 프로그램 아시죠? 개그 콘서트 프로그램의 대부분이 바로 풍자가 많이 섞여 있어요. 즉 개콘을 보면 웃겨요. 근데 그 웃긴 것 속에 거의 뭐가 들어있냐면 비판하고 비꼬는 웃음이거든요. 그때의 웃음이 바로 풍자입니다. 자, 또 하나, 우스꽝스럽게 비꼬면서라는 그 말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냐면 직접적으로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비판한다. 즉 돌려서 비판한다라는 의도도 들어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풍자라는 것은요, 웃음으로 비판을 하고 돌려서 비판하는 게 바로 풍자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웃으면서 돌려서 비판을 할까? 어떤 목적이 있겠죠. 그 목적이 무엇이냐면 일단 돌려서 비판을 한다는 것은요, 내가 풍자하는 이 현실이나 세력이, 인물이, 계층이 사회적인 약자층일 확률이 높을까요? 강자층일 확률이 높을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비판하는 이 현실이나 인물이나 세력이 뭔가 힘이 있는 세력일까요? 힘이 없는 세력일까요? 돌려서 비판한다고 했어요. 그쵸? 눈치챈 사람들 있을 겁니다. 즉, 이 대상이 말하는 사람보다 또는 듣는 사람보다 힘을 가진 대상일 확률이 높습니다. 즉, 권력을 가진 대상일 확률이 높아요. 또는 공권력과 같은 뭔가 국가기관 또는 국가, 즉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그런 대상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비판하기 힘들다는 그런 이유가 여기 나타나는 거죠. 즉, 말하고자 하는 대상이 힘이 있고 권력이 있어서 들키면 안 되고 걸리면 안 돼요. 그리고 한 발 뒤로 물러서서 빠져나갈 구멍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간접적이고 돌려서 비판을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렇다면 왜 웃음을 유발을 할까? 웃음을 유발하는 이유는 일단 듣는 사람, 즉 이 작품, 풍자문학을 읽는 사람들 또는 풍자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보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줄까요? 네, 재미를 주겠죠. 사람들은 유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죠? 요즘 시대에 유머가 없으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면 이 유머를 통해서 일단 재미를 갖게 해주고요. 그리고 정말 이 힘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이런 대상에 대해서 비꼬면서 우스꽝스럽게 웃음을 유발하면 그만큼 통쾌합니다. 시사만평 또는 아까 얘기했던 개콘의 프로그램 등은 대부분이 국가나 어떤 기성세대 또는 힘을 가진 또는 권력이나 돈을 가진 그런 대상을 비판하고 비꼬거든요. 그 사람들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하면 일단 듣는 사람, 읽는 사람, 보는 사람이 통쾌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웃음을 통해서 통쾌함 또는 카타르시스 이런 것들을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이 풍자를 왜 할까요? 그렇죠. 비판을 하는 것을 일단 목적으로 하고요. 자, 또 하나의 중요한 목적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 이 풍자문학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한번 깨우치게 하는 거죠. 자, 무엇을 깨우치게 하는 걸까요?
무엇을 의도하고 하는 걸까요? 그렇죠. 바로 현실을 개선하고자 하는, 현실을 개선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 겁니다. 즉 단순히 재미와 통쾌함을 주는 게 아니라 아 그렇지, 이 시대가 지금 이렇게 힘든 시대지 라고 하는 현실 개혁 또는 현실 개선의 의지를 불어넣게 해주는 거죠. 그만큼 풍자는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문학의 표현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살펴보았고요. 하나만 덧붙이자면 이 풍자 문학에서 나오는 이 웃음, 아까 얘기했던 웃음은 그냥 밝은 웃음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자, 여러분의 표현으로 하면 조금 씁쓸한 웃음입니다. 씁쓸한 웃음 또는 무거운 웃음. 재미는 있는데 뭔가 한편으로 마음이 좀 찝찝해요. 왜 그러냐면 이런 힘있고 권력 있는 계층이 아직은 존재하거든요. 그리고 부당한 현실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웃기는 웃지만 씁쓸하고 무겁고 찝찝한, 즉 무거운 웃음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았고요. 자, 내려가서 그러면 우리 이 시대의 풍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선생님이 여러분이 아주 잘 아는 방탄소년단의 뱁새라는 노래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 이 노래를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가사의 뜻 아마 대부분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제목이 뱁새니까 우리 뱁새가 누구를 따라간다라고 하죠? 네, 황새를 따라간다라고 하죠. 그러면 이 뱁새와 황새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어디가 더 우월하나요? 그죠? 황새가 우월한 존재고, 그리고 뱁새가 좀 열등한, 그죠? 떨어지는 존재죠. 그럼 제목이 뱁새예요. 자, 한번 내용 한번 좀 빠르게 살펴볼게요. They call me 뱁새, 욕받지 이 세대. 자, 이 세대는 무슨 세대예요? 그렇죠. 청년, 요즘 20대 또는 10대 여러분, 그죠? 20대에서 10대의 청년층, 청소년에서 특별히 청년층을 말하죠. 자, 이 뱁새는 즉 이 청년 계층을 말하는 거예요. 빨리 chase and chase, 쫓아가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황새 덕에 내 가랑이 탱탱. 자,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다 가랑이가 찢어진다라는 속담이 있죠. 그러니까 이 황새를 따라가는데 내 가랑이가 탱탱 찢어져서 탱탱 불었다는 거예요. 그럼 이 황새는 이 뱁새가 따라가는 세대니까 무슨 세대예요? 그쵸? 기성세대를 말하겠죠. 기존 세대. 이 기존 세대를 나는 열심히 따라가려고 하지만 내 가랑이는 찢어졌어 이미.
So call me 뱁새, 욕받지 이 세대, 빨리 체이쌤, 금수저로 태어난 내 선생님. 자, 선생님인데 쉽게 말하면 좀 권위가 있는 계층이죠? 우러러 봐야 되는 계층이죠? 요즘 그 세대에서. 근데 이 세대를 금수저로 태어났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즉 선생님들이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 공부해라, 노력하면 성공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선생님도 그런 얘기 가끔 하는데. 그렇지만 선생님 시대에는 금수저로 태어난 거예요. 그렇게 많이 공부 안 해도, 그렇게 많이 안 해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다는 거죠. 시대가. 그러면 이 말은 무엇이냐면 선생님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비꼬고 풍자하고 있는 거죠. 그죠? 알바 가면 열정페이. 여러분 열정페이 알죠? 네, 최저 시급을 주면서 너희들 열정페이다, 열정을 지금 사는 거다라고 하는 지금 그걸 비꼬고 있는 거죠. 학교 가면 선생님. 자, 뭐냐면 학교 가면 선생님이 선생질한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역시 비꼬고 풍자하고 있습니다. 상사들은 행패를 부리고요. 언론에서 맨날 몇 포 세대다, 뭐 3포 알죠? 결혼도 포기, 출산도 포기, 뭐 등등 뭐 이렇게 포기해야 되는 뭐 세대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여러분, 이 방탄소년단의 뱁새는 말 그대로 지금 이 세대의 불우함을 표현함과 동시에 기성세대의 그런 모습을 우스꽝스럽게 풍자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기성세대가 보면 좀 기분이 나쁜 그런 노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웃음을 드러내긴 하지만 조금 기분 나쁘고 씁쓸하고 무거운 웃음이면서 비판하고 있는 풍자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여러분, 팡카이 아쇼의 사파, 즉 중국 작가인데요. 이 중국 작가가 이 웨이보에 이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이거는 뭐냐면요. 이 폐렴, 지금 우한, 저기 코로나 있죠? 코로나19를 풍자하는 그림인데요. 풍자는 글로도 할 수 있고 그림으로도 할 수 있어요. 시사만평이 대표적인 풍자 그림이거든요. 지금 이걸 보면 여러분 뭘 연상할 수 있을까요? 네, 코로나가 발발을 했을 때, 코로나가 시작되었을 때 우한의 의사들이 처음에 이 코로나가 우한 지역에서 발병을 했다. 이거 굉장히 무시무시한 전염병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것을 중국 정부가 언론이 다 통제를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정보를 다 가리고 없애고 그랬죠. 그것을 지금 풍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중국 의사들 또는 중국의 이제 뛰어난 그런 학자들이 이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구구절절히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를 다 덮고 있고 그거를 못하도록 손을 꽁꽁 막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언론을 통제하고 그리고 어떤 진실을 왜곡하는 그런 정부 세력, 역시 힘 있는 세력이죠. 이 정부 세력을 비판하고 풍자하고 있는 그런 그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참 씁쓸한 웃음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조선 후기의 사설 시조예요. 조선 후기 때는 사설 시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사설은 굉장히 긴 시조라는 거거든요. 자, 조선 후기는 우리가 이제 양반전을 살펴볼 건데요. 양반전과 같은 시대 작품이라고 보면 돼요. 조선시대 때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신분제도 있죠. 양반과 대 그 신분, 그 농민층, 양반층과 농민층, 이 신분 제도가 붕괴가 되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이 농민계층 그리고 상민계층, 이 하층민이 이 사설시조를 많이 썼어요. 그러면 당연히 어떤 계층을 비판할까요? 그렇죠. 양반 계층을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비판을 하는지 한번 볼 거예요. 우리가 이제 살펴볼 양반전도 그런 양반 계층에 대해서 비판하고 풍자하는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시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두꺼비가 파리를 물고 두엄더미 위에 뛰어올라 앉았어. 자, 두꺼비와 파리가 나오는데 일단 누가 더 힘이 세요? 그쵸? 두꺼비가 더 힘이 세죠. 그럼 두꺼비는 양반계층이다 라고 우리가 눈치를 챌 수 있고요. 이 파리는 농민 또는 뭐 상민, 이 하층민, 그죠? 그래서 이 양반과 이 농민을 이제 이렇게 동물에 이제 빗댄 거예요. 곤충에. 자, 두엄더미 위에 뛰어올라서, 두엄더미는 뭐 거름을 말합니다. 거름이 이렇게 쌓여 있는 것. 건너편 산을 바라보니 송골매가 있어요. 자, 이 송골매가 있는데 이 매가 있어. 근데 이 매는 두꺼비보다 더 높아요. 그죠? 그러니까 탐관오리, 뭐 감사, 뭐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탐관오리를 보고 가슴이 섬뜩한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내가 파리를 못 살게 굴고 있거든요. 그래서 펄쩍 뛰어내리다가 두엄 아래 자빠졌어요. 자, 그냥 폴짝 뛴 게 아니라 막 떼굴떼굴 굴러서 넘어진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굉장히 하하하 하고 웃을 수 있습니다. 넘어진 거예요. 근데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마침 내가 날래기 망정이지, 내가 아주 날쌔기 망정이지 멍이 들 뻔했구나. 아우, 나 운동신경이 너무 뛰어나서 아주 잘 넘어졌어. 그냥 넘어진 게 아니라 아주 잘 착지한 거야. 나 정도면 훌륭해. 라고 자화자찬하고 있죠. 역시 뭐하고 있어요? 우스꽝스럽게 풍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풍자하는 것이냐면요. 양반층이 농민층에게 횡포를 부리는 양반층의 횡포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양반층이 약한 자한테는 강하고 강한 자한테는 약하죠. 이걸 좀 어려운 말로 약한 자를 강하게 하는, 강한 자를 약하게 하는 약육강식의 세태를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러한 양반층의 부조리한 모습에 대해서 풍자하고 비판하는 문학입니다. 문학의 모습 조금 어렵긴 하지만 살펴봤고요. 풍자 문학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작품 사람 만날 때 마스크 쓰는 건 예의, 외출할 때 해야 되는 건 주의, 외출하지 말라는 거죠. 학교는 안 가는데 학원 가는 건 이의. 자, 여기가 대표적으로 풍자가 많이 섞인 것 같아요. 학교는 안 가요. 그런데 학원은 갑니다. 자, 여러분의 지금 현실이죠. 모순된 현실이죠. 이런 모순된 현실을 지금 뭐하고 있어요? 비판하고 있는 거죠. 풍자하고 있는 거죠. 온라인 개학해서 듣는 건 강의. 그래서 이런 부조리한 현실, 여러분에게 있어서 부조리한 현실을 여러분의 시선으로 풍자한 문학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잘했고요. 자, 그 다음 이거는 조금 더 재미있는 요소였어요. 자, 내가 지금 듣고 있는 건 EBS. 지금 나는 피곤해서 EBS가 됐네. 자, 이 부분은 좀 중의적인 표현 같은데 EBS가 됐네라는 건 이 모양일 수도 있겠고 어떤 발음일 수도 있겠고 졸고 있다 뭐 이런 뉘앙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는 TV 보고 싶은데 정작 보는 건 EBS. 어때요? 여러분의 지금 참 힘들고 어려운, 참 지금 이도저도 할 수 없는 이 원격 수업, 온라인 수업, 힘든 현실, 그죠? 모순된 현실을 재밌게 풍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시선으로도 풍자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굉장히 재밌죠? 네, 잘 썼습니다. 익명으로 선생님이 출처를 밝히지 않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해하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 풍자에 대해서 이제 중요한 내용 설명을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양반전을 먼저 간략히 좀 설명을 좀 하면요. 자, 양반전은 말 그대로 양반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이 양반전이 쓰인 시기는 언제냐면 여러분의 노트에 적으시면 됩니다. 조선 후기입니다. 자, 이 조선 후기에는 여러분 아까 이 두꺼비 파리 물고 라는 사설시조 배웠지만 양반층이 많이 몰락을 하던 시기입니다. 양반층이 몰락을 한다는 것은 신분제도가 붕괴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신분제도가 붕괴가 되고 있다는 것은 다시 말해 밑에서부터 어떤 계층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즉, 상공업. 이 상공업을 하는 계층이 부를 축적하면서 신분이 상승되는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이래서 이 양반전이 쓰여진 시기는 바로 이런 배경에서 쓰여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기에 쓰여졌는데, 자, 이 양반전을 쓴 작가는 바로 누구냐면 여러분 초등학교 때부터 한번 들어봤을 박지원 선생님입니다. 연암 박지원이라고 하는 호를 가진 선생님인데요. 자, 이 연암 박지원 선생님은 두 가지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실학자라는 것과 그리고 소설가. 특별히 어떤 소설을 많이 쓰셨냐면 풍자소설, 우리가 배우는 풍자소설을 많이 쓰셨어요. 그래서 자, 이 실학자와 소설가라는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계신데요. 이 실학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기존의 성리학과는 달리 실용학문이에요. 그럼 이 실용학문을 가지고 쓰셨다. 그리고 양반전을 썼다라는 것은 기존의 이 성리학을 공부한 이런 기존 양반층에 대해서 비판을 했다라는 걸 우리가 눈치를 챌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양반에 대해서 뭔가 부조리하고 부당한 그런 모습들을 어떻게 표현했나? 우스꽝스럽게, 웃기게 비판하고 풍자하는 겁니다. 선생님이 간략하게 내용을 조금 얘기하면 양반이 한 명 살고 있는데요. 굉장히 가난한 양반이에요. 할 수 있는 거는 책밖에 없습니다. 책 보는 것밖에 못해요. 그런데 이 나라에서 환곡, 쌀을 빌려 먹었는데 이게 얼마나 많냐면 1000석이나 됩니다. 굉장히 무능한 거죠. 근데 이 1000석을 갚으라 라고 했는데 갚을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감사가 막 이제 보다가 이 1000석이나 빌려간 양반이 있다는 걸 알고 잡아들이라고 합니다. 군수에게. 그 소식을 들은 이 양반이 찔찔 짜는 거예요. 우는 거예요. 뭐예요? 굉장히 무능합니다. 자, 그런데 동네에 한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자, 이 부자는 돈이 굉장히 많아요. 상인이었는데요. 이 부자가 그 소식을 듣고 옳다. 내가 돈이 많은데도 신분이 이제 양반이 아니라는 이유로 내가 무시당한 적이 있다. 그래서 내가 양반을 사겠다. 양반의 이 직분을 사겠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1000석을 갚아주고 양반의 신분을 사들입니다.
그런데 군수가 그 얘기를 듣고 그냥 너희끼리 거래하면 안 돼. 매매를 해야 돼. 하면서 양반 이 매매를, 이 양반을 이제 샀다는 매매 증서를 써줍니다. 자, 이 매매 증서는 1차와 2차가 있는데요. 1차 매매 증서에는 뭐가 있냐면 양반이 지켜야 될 의무를 쭉쭉쭉 이야기해 줍니다. 굉장히 노잼, 재미가 없어요. 뭐 양반은 몇 시에 일어나야 되고 양반은 소리내서 먹으면 안 되고 등등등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부자가 듣고 아우 재미없어요. 저는 양반이 뭔가 신선같이 좋다고 했는데 좀 좋은 것 좀 써주세요. 라고 했더니 두 번째는 뭐냐면 양반이 누릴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권리가 굉장히 해괴망측한, 즉 말도 안 되는 부당한 권리인 거예요. 남의 걸 훔쳐도 되고 뭐 때려도 되고 뭐 이런 권리인 거예요. 자, 그걸 나열하니까 부자가 뭐라고 하냐면 나는 양반 안 사겠다. 됐습니다. 나 양반 안 살래요. 나 도둑놈 되기 싫어요. 하면서 도망칩니다. 즉 이 부자가 양반을 뭐라고 하냐면 도둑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도둑놈이라는 말 속에는 바로 이 양반에 대해 그 시대의 양반층에 대한 부조리함을 단적으로 비판하고 있는 거죠. 풍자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양반전의 주된 스토리입니다. 그럼 이 박지원은 양반전을 통해서 뭘 비판하고자 했을까? 아까 얘기했듯이 부조리하고 부당한 양반층의 모습과 제대로 된 양반의 모습으로 개선돼야 한다라는 현실 개선에 대한 의지를 드러내고 싶었던 거죠. 자, 오늘 수업은 선생님이 여기까지 이제 할 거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많은 시간을 선생님이 좀 할애를 했는데 그만큼 중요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 듣느라 너무 수고 많았고요.